저는 저에게는 학생, 어머니에게는 자녀. 이 아이가 어떻게 하면 행복해질까? 그러니까 우리 주 공통부모 아닌가? 그렇죠. 미리 이야기해요. 얘가 어떻게 하면 행복하지? 우리 견해가 다를 수 있어요. 제가, 저는 전공자지만 어머니하고 견해가 다를 수 있어요. 견해는 그 다른 거는 중요하지 않아요. 어머니 견해가 맞으면 엄마는, 어머니는 그렇게 해보시는 거예요. 저는 추천해요. 그러니까 저하고 똑같이 가자는 생각은 안 해요. 아니, 동의 안 되는데 어떻게 같이 가. 그런데 그 방식이, 그 방식이, 어머니 방식이 이 아이를 행복해 하는지는 우리 한 학기 지나고 두 학기 지나면 표시 나잖아. 저도 한 학기 지나면 제가 이야기했는 게 표시 날 수도 있잖아. 그걸 각자 해볼 수도 있는 거야. 그래서 서로 그 비법이 되면 어, 옆에 이야기해주면 되잖아. 그러니까 우리 애들이 도전 행동이 어떠니 뭐 이렇게 이야기를 해요. 그러면 저는 부모님께 비법을 가르쳐줘요. 우리 교실에서 우리 교실에서는 도전 행동이 안 일어나요. 안 일어나게 내가 해요. 도전 행동이 일어나도, 아까 일어나도 바지를 찢잖아요. 바지를 찢는 애들이 삼 개월 만에 안 찢는 아이로 만들 수 있어요. 그러니까 그 방식을 내가 찾으면 부모는 내 말 들어요. 왜? 이 사람은 전문가 같아요. 우리가 같이 해야 할 작업은 이 아이를 어떻게 공통된 어떤 생각들이 있으면 찾고, 못 찾으면 인정하고, 그거를 내가 리더하면 부모님들이 삼월 달에부터, 저는 자주 불러요, 부모를. 왜? 내가 이렇게 찾았는 걸 알려주려고. 그럼 부모님들이 알려줬다. 근데 부모님도 해야 될 거 아니야, 집에. 그러면 그때부터 연락이 없어요. 전화해도 안 받고. 학교 나타나면 저가 있으면 이렇게 피해요. 어, 선생님 죄송해요. 저 안 했어요. 집에서. 이렇게 돼요. 그러면 어떻게 돼요? 저 사람은 이렇게 미안해하는 거죠. 그러니까 여러분이 이야기의 초점을 우리 아이의 현재 삶과 그러면 나은 삶에 대한 이야기를 좀 하시라. 그러면 제가 만인의, 만인이 다 내 말을 안 듣더라도 거의 대부분 엄마들은 공감하실 거다.